모르면 호구되는 인간관계의 진리 12가지. 1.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2. 약점은 굳이 먼저 꺼내지 마라. 3. 말할까 말까 할 땐 말하지 마라. 4. 미루면 잃고 지금 하면 얻는다. 5. 돈 문제가 얽히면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이 드러난다. 6. 기회는 기다리는 게 아니라 알아서 차리는 것이다. 7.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할 수는 없다. 모두의 호감을 얻으려다 나를 잃는다. 8. 너밖에 없어라는 말 의외로 여러 사람에게 한다. 9. 듣기 좋은 말보다 듣기 불편한 말이 더 진짜일 때가 많다. 10. 흥분했을 때는 생각을 멈추고 말도 멈춰라. 11. 사람은 받은 것보다 못 받은 것을 더 오래 기억한다. 12. 자존감은 남이 채워주는 것이 아니다. 이 진리들이 뼈를 때리는 이유는 직접 겪고 나서야, 상처받고 나서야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이기 때문일 겁니다. 깨달음은 늘 고통 뒤에 선물처럼 찾아오죠. 그래서 진리란 말에는 무게가 따르는 것인가 봅니다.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에는 바로 이러한 인생의 진리와 깨달음의 지혜들이 대문호 괴테의 시와 함께 수놓아진 책입니다. 태도, 관계, 지성, 기품, 사색을 주제로 옥석을 가려내듯 엄선한 괴테의 시 77편과 곱씹을수록 진한 울림을 주는 문장들이 페이지 페이지마다 깊게 배어서 담겨 있죠. 고통의 바람을 스치면 곧 쾌락의 바람이 다가오고 쾌락의 바람을 스치면 곧 고통의 바람이 찾아온다. 괴테가 강조한 것처럼 고통과 쾌락은 서로 순서를 바꾸며 우리를 찾아옵니다. 가볍지 않은 인간으로 살아가고 싶다면 작은 고통 하나하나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아야 합니다. 아프다는 건 곧 기쁨의 순간이 찾아온다는 기분 좋은 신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자기 자신에게 더욱 집중해야 합니다. 그 누구도 아닌 자신을 사랑하다 보면 곧 기쁨의 순간이 찾아올 테니까요. 어디에서 왔는지 또 어디로 가는지 우리는 그런 사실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지금 이 순간이 최고의 순간이며 나는 그 누구도 아닌 나 자신을 최고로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의 말로만 이루어지는 일은 없습니다. 시작해야 결과를 만날 수 있고 실패든 성공이든 결과를 만나야 자신의 실력과 노력의 가치를 알 수 있습니다. 뭐든 하세요. 하는 사람이 가장 강합니다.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호구도 되어보고 속고 속이며 무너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저 아픈 걸로 끝나지 않게 하려면 그 안에서 진리를 발견하고 나를 더 단단히 세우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럴 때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는 우리의 마음을 차분히 다독여 줍니다. 세상이 주지 않는 따스한 위로, 어떤 말보다 먼저 마음에 스며드는 울림이 당신을 다시 살아가게 할 것입니다. 나는 당신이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왕이면 더 근사하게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 김종원 작가.